예, 말씀 올렸습니다만은 공수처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 기소권이 없습니다. 검찰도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습니다, 여러분. 대한민국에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을 가진 기관은 경찰밖에 없습니다. 경찰은 아무것도 안 하고 공수처 검찰이 이렇게 위법적인 불법적인 수사를 해온 겁니다. 그래서 검찰은 인권옹호 기관의 역할도 해야 되기 때문에 공수처가 불편부당한 수사, 위법한 수사를 바로 잡아야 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게 검찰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지금까지 잘못된 수사에 대해서 경종을 울리고 바로 석방을 시키고, 특히 대통령 탄핵 심판 2, 3개월로 끝날 또 탄핵 심판에 대통령 개인의 방어권을 보장해주고 거기서 탄핵이 인용됐을 때 그때 수사를 개시해야 된다. 이게 합당한 공정한 절차입니다, 여러분.